자, 다음 변형 문제 이십삼 번 보자. 자, 이 이십삼 번은 요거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로 수렴한다. 얘가 기준인 거지, 맞지? 그래서 다시 한번 써줘 볼게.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얘가 오로 간다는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러면 문제 limit x가 이로 갈 때 어, 밑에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겠네, 맞지? 에프엑스 플러스 삼, 에프엑스 어, 플러스 삼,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어. 우리는 여기 있는 요 모양을 맞춰야 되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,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지? 여기 있는 분모 분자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똑같이 나눌 거라고. limit x가 이로 갈 때, 자, 얘는 에프엑스 플러스 삼 그대로 써주고, 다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, 자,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나눈 삼 요 밑에 엑스 마이너스 이 나눈 거 여기만 쓰면 되겠지. 위에 분자는 일이 되겠, 일이 되겠고, 맞지? 일. 그러면 우리 자 한번 보자. limit x가 이로 갈 때 요 값 자체는 얼마라고 해결이 됐어? 오라고 해결이 됐어, 맞지? 그리고 x 이로 갈 때는 여기는 에프이 값이 되겠네, 맞지? 자, limit x가 이로 가면 자, 결국 에프이 플러스 삼 곱하기 오라고 해결됐어, 맞지? 분의 일이 되는 거야. 됐나? 그럼 에프이의 값은 어떻게 찾는다고? 에프이의 값은 문제 처음부터 문제 자 파란색 돌아가 봐. 요 문제 돌아갔을 때 x가 이로 가면 분모 영으로 가고 x가 이로 갈 때 분자도 영으로 가야, 즉 영분의 영꼴이 돼야 뭐 한다고? 우리는 수렴하는 값이 발생을 할 수 있다고. 에프이 마이너스 삼은 영으로, 영으로 가야 된다 이거지. 그래서 에프이는 얼마? 삼이 된다 이거야. 자, 답 쓸까? 어, 에프이가 삼이니까 삼 더하기 삼은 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삼십분의 일이 되겠다.